아이 비비 안녕하세요. 오늘 봤습니다. 오늘 나는 흔한맘이 하도 오늘 나는 오늘 하루 짜자잔 나는 개그맨 유승현이에요. 네, 오늘도 에프 하디. 네, 오늘도 오늘 하루, 네, 오늘도 다시 암년시 돌아가시고, 10년 동안에서, 개그맨 하도, 오사사 하도, 네, 오늘도 흥나이도, 언젠가, 오사사라도, 김민기, 호, 유, 호유화, 안녕하십니다. 네, 오늘은 오사사하도 호, 호, 윤, 화, 나는 언니예요. 네, 오늘도 김민기 오빠, 또 나는 오사사 개그맨 하도 개그우먼을 했어요. 네, 오늘도 오사사리로 김민기를 해줬어요. 와서 나왔어요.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나는 유화 이덥살 가도 고냥고냥이라도 네, 재미있던 네, 오늘도 또 다시 그냥 꼬냥꼬냥 <laughs> 꼬냥꼬냥 냐냐냐냐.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나는 남지는 놀랐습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네, 오늘도 는 다음 주에서 콘텐츠 해도 네, 오늘도 편지장 가도 나는 주문할게요.
<laughs> 농담이에요. 네, 오늘도 오늘 <laughs> 나는 이뻐요? 네, 이뻐요. 네, 오늘도 누나도 10년 동안에 진짜도, 네, 오늘도 김민기가 좋아도, 네, 이제 했었습니다. 연일이에요. 네, 오늘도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대면해주고, 나는 유화, 나는 이곱살 는 김민기를 좋아해요. <laughs> 나는 김민기 오빠 결혼식 저도 수연이 하도 프로 사랍구 주주도 3명 하도 윤수연, 김민기, 호윤아 하도 호윤아 화 하나는 오늘도 3명 되셨어요. 3명. 3명. 네, 오늘도 프로 사랍구 하도, 네, 오늘도 다시 감사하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먼저 마세요. 네, 오늘도 전화는 끝났습니다. 네, 오늘도 댓글 달았습니다. 댓글 달았습니다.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행복 다 되세요. 안녕. 오티.